자, 347번 보겠습니다. 부등식을 만족시켜주는, 뭐 부등식 풀라는 문제인 것 같네요. 밑이 3인 걸로 좀 정리해주면 3의 마이너스 2x제곱 b 3의 ax제곱보다 크다. 증가함수기 때문에 지수가 큰 녀석이 전체 값이 크겠죠. 그래서 지수만 따갖고 오면 이런 부등식이 될 거고, 이항시켜주면 2x제곱 플러스 ax가 0보다 작다가 될 거고요. X로 좀 묶을까요? X로 묶어주면 2x 플러스 a가 0보다 작다. 그래서 뭐 x는 0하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a가 나오는데 a는 자연수라고 하는 조건이 여기 있네요. 그러면 x값의 범위가 0보다 작고 마이너스 2분의 a보다는 크다. 이런 범위로 나오겠네. 그럼 수직선 한번 그려줘 보면, 자, 0은 여기 있고요. 마이너스 2분의 a가 여기 있다고 했었을 때 그 사이값이 지금 x값의 범위인데, 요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4개가 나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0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4개가 주어진 범위 안에 있어야 될 거고, 그럼 마이너스 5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어야 이 안에 포함되는 정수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a가 마이너스 4보다는 작아야 되고 마이너스 5보다는 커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은 너무나 당연한데, 그러면 일단 이 마이너스 2분의 a가 4보다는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지금 얘가 마이너스 4가 되면 그러면 마이너스 4가 빠지는 거니까 그건 곤란하고, 마이너스 2분의 a가 5가 돼서도 5가 되는 건 어떨까요? 이쪽에 등호 들어가는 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요게 요런 형태로 지금 될 건데, 어차피 마이너스 5는 정수로 지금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5는 포함되지 않으니까 이쪽에서 마이너스 2분의 a는 등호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제가 지금은 이 정도로 설명을 하지만 사실 뭐 기존 재원생들은 이제 이게 어떤 지금 주제를 건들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걸 아마 감지하실 건데, 지금 x에 대한 부등식에서 이렇게 a 값에 관련되어 있는 범위, 다른 문자에 대한 범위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특히 이제 워낙 이걸 좀 판단 잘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 범위의 범위다. 이렇게 지금 언급하고 있는데, 그 핵심은 뭐냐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이 문자, 지금 A에 관련되어 있는 문자가 뭐하고 뭐 사이에 들어와야 된다라고 하는 건 너무나 이건 어렵지 않아요. 이거 판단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중요한 거는 이 마이너스 2분의 A라고 하는 녀석이 등호가 들어갈 수 있느냐, 등호 성립 시점을 판단하는 것. 지금 같은 경우는 이쪽에 등호가 들 수 있고 이쪽은 등호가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범위의 범위, x의 부등식에서 a 값의 지금 범위를 묻는 이런 형태를 그냥 줄여서 범위의 범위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등호 성립 시점을 항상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등호 성립 시점을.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맞게끔 등호 성립 시점을 판단하는 게 핵심이에요. 가끔씩 요거를 이제 잘 놓치는 친구들이 좀 많아서 제가 이름까지도 붙여놓은 내용인데, 다시 한번 좀 여기는 치밀하게 학습을 해야 될 부분이 있다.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야 되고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잘 정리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A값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A는 10보다 작거나 같고 8보다는 크다. 이런 결론이 나오네요. 그럼 자연수 A값은 9하고 10 이렇게 두 개가 될 거고요. 합은 19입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